안녕하세요. 평택자비원 벼락대신 도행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하반기 네, 말띠 운세 좀 여쭤볼게요.
<laughs> 예. 예. 예, 그래요. 이게 상반기 운에서는 말띠생들이 굉장히 들쑥날쑥하는 운이 되고 진짜 운이 좋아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운이 좋았어요.
네네.
말띠생들. 근데 운이 안 좋은 사람은 굉장히 안 좋았던 운, 이렇게 계시거든요. 계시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저, 저 하반기 저, 저 운세를 보면은 임무생 말띠생 같은 경우에는 공부자, 공부를 끝을 보려고 덤벼들면은 내가 이게 끝을 볼 수 있는 그런 일이 여건이 생겨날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는 이게 아마 이 자신을 갖다가 이 자신의 처지를 잊지 마시고 내가 목표를 두고 그, 그 꿈을 연결해서 나간다 보면은 아마 좋은 일들이 생겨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삼십삼 세 지금 경오생 말띠생께서는 이게 큰 뜻을 이루기 전에, 이루기 위해서는 자신의 관리를 갖다가 잘 해가 왔다면은 아마 하반기 운세에서는 큰 뜻을 펼칠 수가 있고 이룰 수가 있다는 거. 이 점을 갖다가 꼭 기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시든 간에 꾸준하게 하시는 게 아마 최고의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사십오 세 무오생 말띠생께서는 상반기에는 아주 좋은 운을 받아가지고 뭐 자금 성공이 모여가지고 아마 큰 뜻을 이룬 분이 계실 겁니다. 아마 좋은 일들이 많아가지고 무궁무진하게 많거든요. 그런데 하반기 운세에서는 인간관계가 원만하지 못할 때는 문제가 생겨요. 관재 구설이 따라 붙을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이 자신을 갖다가 잡 흔들어 제껴요. 흔들어 제끼다 보면 내가 하는 일이 내가 엉뚱하게 흘러가서 내가 낭패를 볼 수 있는 그런 형국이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는 이 자기가 자기 뜻을 펼치는 데서는 흔들림 없이 해 나가시는 게 아마 본인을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오십칠 세 병오생 말띠생께서는 올해 성주운을 초반에 상반기 운에서 잘 받아들였다 그러면은 뭐 하반기 운에서는 내가 미뤄놨던 거, 뭐 미뤄놔서 나았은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어 밀려왔던 거, 밀려있던 거, 막 이게 내가 어려움에 처했던 거, 그거, 그런 문제들이 해결할 수 있는 기회가 왔어요. 성주만 잘 받아서 성주운만 토라지지 않았다면은 아마 운이 아마 사업이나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내가 소원 성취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하반기 운에서는 치고 들어오는 거거든요. 그리고 또 하나 귀인을 만날 거예요. 나의 어려움에서 구해주고 내가 이게 어려움에서 벗어나게 해줄 수 있는 견을, 기회, 귀인을 만날 수 있는 아마 좋은 인연들도 생겨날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러니까 한번 기대를 해봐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육십구 세 갑오생자께서는 하지 마세요. 이제 이 나이에는 무엇을 시작하려고도 하지 말고, 무엇을 어디 뭐 누구를 위해서 어떻게 하려고도 하지 마시고, 이게 뭐 아홉 수는요 이 삼재 못지 않거든요. 삼재 못지않게 이게 아홉 수가 굉장히 안 좋아요. 안 좋으니까 들어오는 재물은 조금밖에 안 들어오는데 나가는 돈은 엄청나게 많아질 수 있는 형국이고요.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? 건강에도 또 문제가 생기게 돼가 있어요. 쉽게 말하면은 돈 잃고 내가 건강도 안 좋아지고 안 좋은 일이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는 절대 절대 어느 누구하고도 금전 거래는 안 하시는 게 좋고요. 안 하시는 게 좋고, 무엇이든 간에 뭐든 시작을 하지 마시고, 일단 이 나이에는 내 하반기 운세에서는 이 내 건강만 잘 챙겨 나가시면은 아마 좋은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야든지 건강 잘 챙기시고 소원 성취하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